씨발 바이퍼 씨. 이씨 바이퍼. 아우 씨 바이퍼. 아씨. 아니 왜 하필 바이퍼야. 진짜 모든 직업 다 괜찮은데 바이퍼만 아니면 됐었는데 왜 바이퍼냐고 하필이면. 어? 아씨 바이퍼 진짜. 안녕하십니까. 게임하는 평범한 남자 게임 평민입니다. 제가 천장을 사용했을 때 안 좋은 티어의 영웅 변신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어쨌든 뭐 500다이아 정도는 한번 재투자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해서 재소환을 했습니다. 했는데 최고 등급의 형상이 나왔는데요. 그게 하필이면 제가 그토록 안 좋다고 이야기를 했던, 그리고 삭제를 해버렸던 바이퍼의 영웅 1tier의 형상이 나왔습니다. 이거 나오고 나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제가 바이퍼 안 좋아서 하기 싫어가지고 진짜 극혐해가지고 없앴는데 이렇게 바이퍼를 주면은 저보고 뭐 다시 삭제를 취소하고 살려내라는 것도 아니고, 최소한 1tier는 아니어도 내 직업에 2tier는 나와야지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3tier여서 솔직히 이거 사용할 거면 그냥 이제 오늘이 월요일이잖아요. 일주일 뒤면은 물론 하루 만에 얻기는 좀 어렵겠지만 그냥 무료로 배포하는 영웅 형상을 착용하는 게 무조건 좋거든요. 이 투자였으면 아이템 지금 더 좋은 무기, 더 좋은 악세, 더 좋은 방어구 어디에든 쓸 수가 있고, 그리고 아이템은 나중에 다시 되팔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왔다는 거는 참 저에게는 씁쓸한 상황입니다. 어찌됐든 제가 이렇게 영웅 형상을 얻었고 그게 바이퍼라는 거 진짜 나오고 나서 이걸 확인했을 때 정말 아씨라는 말이 절로 나왔거든요. 진짜 아씨바, 진짜 아씨 바이퍼, 아씨 바이퍼, 아씨 바이퍼, 아씨 바이퍼, 아씨 바이퍼, 진짜 바이퍼 이번 밸런스 패치에서 어떻게 조정해 줄 건지에 따라서 제가 지금 삭제 진행 중인 바이퍼를 다시 살려낼지 아니면 그대로 그냥 죽이고 저는 바이퍼를 키울 생각이 없거든요. 진짜 바이퍼만 빼고 키울 생각이었는데 바이퍼의 영웅 형상을 줘가지고 이거 아무도 쓸 수 없지만 그냥 이거를 계속 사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번 밸런스 패치 때 혹시라도 조금 많은 부분이 조정이 된다고 하면은 한번 바이퍼를 살려서 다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바이퍼 이게 상향을 해도 구조적으로 무조건 안 좋거든요. 기본 스킬부터 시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이거 움직이다 보면 상대나 적이나 뭐 몹이 움직이고 있으면 바닥에 까는 그 독 스킬이 있잖아요. 그게 안 맞아요. 그러니까 이 캐릭은 그냥 쓰레기예요. 그냥 <laughs> 이게 데미지 조금 올려준다고 뭐가 되는 게 아니라 설계 자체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하는 게 아닌데, 뭐 물론 카니지보다는 좋아요. 그러니까 그 카니지가 이제 바이퍼보다 제가 추천드린 이유는 다 약하거든요. 딜도 약하고 몸도 약하고 다 약하지만 파밍이 바이퍼보다 압도적으로 더 좋기 때문에 제가 카니지를 그래도 그러니까 제일 약하지만 그나마 추천을 조금 해드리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. 웬만해서는 무조건 블러드 스테인을 키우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어쨌든 저는 이 C 바이퍼 같은 아씨 바이퍼, 이씨 바이퍼 뽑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이거를 착용했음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